때문에 이런 대칭구조 아셔야 됩니다. 그래. 어쨌든 니은은 참이란다. 디귿. F랑 G가 모두 일 대일 대응이면 에이치엑스도 일 대일 대응입니까? 그랬습니다. 참일까요? 거짓일까요? 일 대일 대응의 특징은 어, 일 대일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하고 계속해서 증가하거나 계속해서 감소하는 함수여야지 일 대일 대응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본 게 합함수인데 너랑 너도 일 대일 대응이고 너도 일 대일 대응이면 합함수도 일 대일 대응입니까? 아닌 거 많지 않니? 우리 일삼면만 그려볼까요? 귀엽게? y는 x. 이거 일 대일 대응이죠? 에프엑스, 그죠? y는 마이너스 x. 이것도 일 대일 대응이죠? 합함수 해보세요. 영이랑 영이랑 합해. 영이잖아. 그 다음에 일일 때도 합해봐. 너 일이고 넌 마이너스 일이고 합하면 영이잖아. 그리고 합해. 이일 때 여기 이고 마이너스 이고 합하면 영이잖아. 그럼 합하면 이랬을 거 아니야. 여기 일 대일 함수 아니잖아. 일 대일 대응 아니잖아. 그죠? 거짓말. 아이고, 디귿, 거짓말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. 됐습니다. 삼 번 별, 투별. 딱 좋죠? 함수 시험 범위 전범위인데다가 경우의 수 시험 범위야. 그럼 되겠지. 당연하겠죠? 되겠지. X집합에서 X집합으로 가는 함수가 있어요. 영, 일, 이, 삼, 사, 오. 영, 일, 이, 삼, 사, 오. 자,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자. 가를 보죠. 가를 봤더니 일단 쓸게요. F의 영 마이너스 일이랑 F의 이 마이너스 사랑 곱한 것이 영이 아니래. 이것부터 해석. 우리 명제는 다 한 사람들이니까. 얘는 F의 영은 일이 아니에요. F의 이는 사가 아니에요. 접속사는? and지. 동시에 만족해야지. 까지 됐죠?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. 오케이. 나.
나를 보면 정역에 있는 원소가 다르면 함수값이 달라요. 일 대일 함수였나 봐. 그런데 공역이 영, 일, 이, 삼, 사, 오였고 어, 뭐 눈치가 뭐 보면 다 보니까 치역도 집합 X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다는 거예요. 그 일 대일 함수라고 해석하지 않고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해석을 해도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. 그 일 대일 대응이면서 요거를 만족하고 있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보세요. 그 뜻이에요. 구해보세요. 근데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f의 영은 일이 아니면서 동시에 f의 이가 사가 아니어야 하거든요. 근데 f의 영이 일이 아니라는 거는 말이다. 영, 이, 삼, 사, 오가 다 된다는 소리고 f의 이는 사가 안 된다는 소리는 영, 일, 오샹 뭐야 이, 삼, 오 이런 건 된다는 얘기잖아. 그죠? 케이스를 따지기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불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집합 문제를 풀 때 해석하기 불편한 경우랄지, 경우의 수 문제를 풀 때 일일이 카운팅하기가 케이스가 좀 불편하다 할지, 이럴 때는 뭘 이용하라 그랬지? 집, 그쵸? 집합에서는 드모르간의 법칙, 경우의 수에서는 여사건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여사건으로 푸는 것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. 여사건이라는 얘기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, 즉 일 대일 대응이 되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얘가 아닌 것을 빼는 거잖아요. 얘가 아닌 거는 말이다. f의 영이 일이거나 또는 f의 이가 사거나 이게 아닌 거죠. 됐죠? 얘 부정이니까. 근데 이거를 보시면 아, 이게 또 또는이야. 그러면 동그라미라는 사건이 있고 또는 세모라는 사건을 계산을 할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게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 있으면 빼줘야 한다. 중복이와 누락이가 없어야 되는 거니까. 그쵸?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 생각하고 하나 생각하고 공통부분이 있으면 빼러 가는 거예요. 첫 번째, f의 영이 일인 상황을 보러 갑시다. 그러면 f의 영은 반드시 일이어야 되는 거니까 영은 일이어야 하는데 반드시 일로 가야 된대. 일 대일 대응해야 되는 거잖니? 그러면 얘가 대응될 수 있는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. 이 새끼 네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. 오, 사, 삼, 이, 일을 와장창창 곱하면 되죠? 백이십까지죠. 됐죠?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f의 이가 사인 경우를 해보자. 마찬가지일 것 같지 않니? 에프의 이가 반드시 사여야 되는 거니까 일 대일 대응이니까요. 에프에이는 반드시 사면서 영이 대응되는 것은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너 네 개, 너 세 개, 두 개, 한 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오, 사, 삼, 이, 일을 곱하면 되죠. 백이십 개. 중복 있나요?
이죠. F의 영은 일인 걸 카운팅 할 때 F의 영은 일이면서 동시에 F의 이가 사인 것 카운팅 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일이 대응되는 것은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는 거니까 네 개 있으시고요. 이 새끼는 세 개 있으시고 여긴 두 개 있으시고 한 개 있으시고, 동시에 카운팅 되는 것이 사, 삼, 이, 일 곱하면 되는 것 같아. 스물네 가지죠. 일 번이랑 이 번 동시에 만족하는 거 스물네 가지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점선에 있는 것이 이백사십에서 두 개를 더하고 빼기 스물네 가지를 빼야죠. 이백십육 가지인가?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전체 경우에서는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될 거 아니냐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육 팩이잖아, 육 팩. 육 팩이어서 육 팩까지에서 이백십육 가지를 빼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계산 니들이 하고.
네.
네.
에프 영이 사일 때랑 사가 아닐 때랑 나눠서 해도 되죠.
네. 에프 영이 사일 때는 뭐 그런 식으로 케이스 나누셔도 돼요. 근데 그거 귀찮아서 여섯 건 한 거예요. 네, 상관없습니다. 어, 그래요. 그 다음에 사 번. 사 번, 사 번, 사 번. 이걸 어떻게 풀어줄까? 그냥 풀자. <laughs> 일 학년답게 풀자 우리. 근데 하기 전에 이 문제를 풀 때 도움이 살짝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한번 보자고. 집중. 봐요. 얘 뭐야? 식이야? 난이도 다운. 얘는 자신 있지? 얘 뭐야?
저 왼쪽 거 이, 오 대칭이요.
어, 오케이. 맞아. 얘는요, 여기에 있는 정의역과 여기에 있는 정의역을 합하게 되면 사였잖니. 반땅을 때리면 이잖니. 그러면 x는 이 대칭이었죠? 확인하는 것은 맘대로 확인하시면 되는데 x는 이라고 하시고 여기가 이 더하기 x, 여기 이라고 할게요 그냥. 여기는 이 빼기 x. 이 더하기 x의 함수값이랑 이 빼기 x의 함수값이 같으면 x는 이 대칭이 맞고, 확인하는 방법은 정의역을 합해서 사가 나왔잖니? 반땅을 때리면 이라는 게 나오잖아. x는 이 대칭 할 수 있죠? 이런 거 이렇게도 이용했던 것 같아. f의 칠 빼기 뭐 이엑스, f의 뭐 삼 더하기 이엑스, 얘는 어디 대칭이니?
X는 오 대칭이지? 오케이. 이런 거 이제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얘를 보건대 너랑 너랑 합한 게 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정의역은, 즉 왼쪽에 있는 함수랑 오른쪽에 있는 함수는 x는 이 대칭 구조를 갖도록 만들어 놓은 상황이야. 일단. 됐죠? 만들어 놓은 상황이야. 그런데 두 개 합해서 십이라는 거는요, 양변에 이로 나눠봐. 이로 나눠보면 이분의 f의 이 빼기 x. 바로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는 바로 알아야 돼. 원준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양변을 나누면 오 되는 거잖아. 이렇게 이로 나눴지. 그 소리는 함수값의 평균이 오예요. 함수값의 평균이 오예요. 이런 얘기거든. 함수값의 평균은 나 볼래? 여기 있는 함수값이 있고 여기 있는 함수값이 있잖아. 이 두 개의 평균은 어디에 있니? 가운데에 있지. 여기 직선 위에 있지 않니? 그죠? 직선 위에 있는 거니까 그걸 종합정리하자니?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게 돼. 여기가 x축이 있고요. 적분이라는 단원에 보면 많이 나와요. 못 보면 망하죠. 점대칭 구조 못 보면. 일단 봅니다. 여기가 이가 있어. x는 이 대칭이 되도록 일단 점을 하나 설정을 할게. 이 점을 이 빼기 x라고 하고요. 이 점을 이 정도 하면 되나? 이 더하기 x라고 하자. 그러면 f에 이 더하기 x가 있어요. 이쪽 f에 이 마이너스 x가 있어. f의 이 더하기 x랑 f의 이 마이너스 x 함수값의 평균은 직선 위에 있다 했고, 이유는 너랑 나랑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 수직이고요. 일 대일 내분했어. 일 대일 내분했어. 이 위에 있었었겠죠? 되는 거예요? 그러니까 이분의 f의 이 더하기 x, f의 출제 아주 많이 됩니다. 함수값의 평균이 인데 그게 지금 오라는 소리거든. 그러니까 요 구름으로 표시되어 있는 y좌표가 오였다는 소리고, 애초에 x좌표는 x는 이 대칭이 되도록 만들어 놨으니 이 좌표는 이 오일 수밖에. 된 거니? 그래서 함수를 이제 그려보자면 어, 이 오의 대칭인 점대칭 함수 뭐 아무거나 그려보자고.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게 점대칭 함수를 이제 그렸단 말이죠. 항상 점대칭 나오잖아요. 이렇게 나오잖아. 점대칭 나왔잖아. 그러면 넓이랑 연결을 지어야 돼요. 근데 그거는 좀 이따 설명하고, 일단 지금은 저런 식을 봐서 이 오 대칭이라는 게 보였으면 좋겠어요. 순서는 이렇게 하는 거다. 이제 요거는 알아먹어. x는 이 대칭이 되도록 정의역을 구성했군. 양변을 뭐로 나누자? 이로 나누자. 그러면 함수값의 평균이 오였겠군. 그러면 아, 이 오 대칭 이런 거잖니?